제가 오늘은 비봉면 삼화리에 와 있습니다. 비봉면 삼화리는 저희가 얼마 전에 저쪽 뒤에 있는 그 대지, 임야, 전 등을 저희가 매매를 한 적이 있는데, 지금은 그 땅이 개발행위 허가가 끝나고 건축 허가가 끝나서 지금 이번 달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따가 뭐 사진 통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이곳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인데요. 여기에는 지금 대지와 전과 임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야와 전은 이미 전용 허가가 끝나 있고요. 개발행위 허가도 득해 있는 상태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드론 영상과 현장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비봉면 삼화리 현장입니다. 예, 들어오는 입구의 도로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희가 작년에 토지를 매매를 해서 개발행위 허가와 건축 허가가 끝나고 이번 달 준공을 앞두고 있는 이백 평 규모의 공장입니다. 앞에 주차장도 상당히 넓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건물은 준공을 앞두고 있는 신축 건물입니다. 들어오는 입구는 이십오 톤 트럭도 진입 가능한 정도의 넓이고요. 여기에서 여기 보시면 이쪽에 빌라가 있는데, 빌라 좌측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준공 허가를 앞두고 있는 공장으로 들어가는 진입로고요. 이 빌라 우측으로 해서 이쪽이 자동차 주차되어 있는 이 부분이 도로 지분입니다. 자, 그럼 길을 따라서 오늘 매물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오른쪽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 지목상 도로로 표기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줄이 좀 쳐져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는 여기 오래된 농가주택이 있었는데 지금 멸실하고, 어, 개발행위 허가를 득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여기 앞에 밭에 비닐 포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그 전 부분이고요. 하얀 옹벽이 보이실 텐데 저희 하얀 옹벽 부분이 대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 지금 판넬 쌓아놓은 이 부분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임야와 전 부분은 말씀드렸듯이 이미 농지 전용이나 산지 전용을 끝내고 개발행위 허가를 득한 상태입니다. 바닥은 그렇게 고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토목공사 비용은 그리 많이 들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단독주택 앞으로도 들어오는 진입로가 있긴 한데 저건 개인 사유지고요. 말씀, 말씀드렸듯이 아까 그 빌라 앞으로 차량들이 서 있는 곳으로 도로 지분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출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건축하는 데는 뭐 지목상 그리고 지역지구상 전혀 문제가 없고요. 다만 문제가 좀 생길 소지가 있다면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드론 영상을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해당 매물로 들어오는 도로의 모습입니다. 가로폭 육 미터로 건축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반대로 해당 매물에서 도로 방향 영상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보고 인허가까지 확인한 매물만 소개하는 대표부동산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아니면 다시는 못 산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화성시 비봉면 삼화리의 토지입니다. 이 지역의 가장 큰 특징부터 말씀드리면 이제는 땅이 없습니다. 실제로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공장 지을 땅이 없나요? 주거용 토지 남은 거 없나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이미 개발된 곳은 다 개발됐고 기존 소유주들은 팔지 않고 보유로 돌아섰고 매물이 나오더라도 가격이 너무 올라버린 상황입니다. 특히 이 삼화리 일대는 주거, 근생, 공장 수요가 동시에 몰리면서 매물 자체가 거의 사라진 지역입니다. 오늘 토지는 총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면적은 약 이백구십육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즉, 약 백칠십칠 평까지 건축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단독주택으로도 충분하고 다가구, 빌라, 근린생활시설까지 모두 가능한 구조입니다. 저는 농지 전용을 완료했고 임야는 산지 전용을 완료해서 개발행위 허가까지 이미 득한 토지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토지를 사놓고 몇 년씩 기다리는 땅이 아니라 건축 허가만 접수하면 바로 짓는 단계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도로는 괜찮나요? 사용 승낙에 문제는 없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축 허가 자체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목상 도로에 접해 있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다만 실제 건축을 진행하다 보면 도로 지분 관계 그리고 수자원공사 관리 구간에 따른 사용 승낙 절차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이 토지의 단점이 아니라 모든 건축에서 반드시 거치는 과정입니다. 저 역시 부동산 매매에 있어 개발행위, 건축행위 등을 수반하는 매매를 많이 경험한 결과 수없이 겪어본 부분이고 충분히 협의와 해결이 가능한 영역입니다. 현장을 살펴본 결과 해당 매물을 중심으로 양쪽에 빌라가 있고 반대편엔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단독주택을 짓기에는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고 가능한 다가구나 빌라 건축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일 종 근생이나 이 종 근생 건축도 가능하겠지만 빌라 앞 도로를 통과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형 화물차 진입에 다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매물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지역이고 지금 가격이 오히려 기준점이 될 정도로 가능성이 높고 한번 놓치면 다시는 같은 조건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사백오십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가 또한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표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현장 답사부터 자세한 설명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very sorrow, every hurt, and it's only getting worse.